오늘은 그리스도인의 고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얼마 전 고난은 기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난을 통해 배운 사람은 고난이 내게 유익했다. 다시 고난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고난은 고난 가운데 있는 동안은 견디기 힘든 고통이 따르지만 고난을 통해 더 소중한 것들을 배우고 나면 고난이 내게 유익했으며 정상적인 삶으로서는 배우지 못한 소중한 것들을 깨닫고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들은 고난을 위대한 스승으로 모시고 고난을 성숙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고난 속에 담긴 보화를 발견한 것입니다. 어차피 피할 수 없는 고난이라면 고난을 품고 고난과 대화하며 고난을 통해 인생을 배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고난은 기회입니다. 하지만 이번 이태원 참사 같은 큰 일을 당한 사람에게도 이런 말씀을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 참으로 난감합니다. 살아있는 사람들이야 고난을 통해 배우지만 아무 의미 없는 죽음을 당한 사람들에게 그리고 그 유가족들에게 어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고난은 기회다 라는 말을 쉽게 할 수 있지만 쉽지 않는 말씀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며 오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 누구도 이런 참사에 대한 정확한 답변을 드릴 수 없습니다. 이번 참사를 당한 사람 중에는 그리스도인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야기하기를 거기 간 그것 자체가 잘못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외국에서 발생한 축제, 귀신들의 축제에 왜 갔느냐고 비아냥거리는 기독교인들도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기독교인들에게 비신앙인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너희들은 외국에서 생겨난 기독교를 왜 믿느냐? 중동에서 믿는 야훼 신을 왜 믿느냐? 물론 알지 못하고 하는 내용이고 비교할 수 없는 대상이긴 합니다만 비기독교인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런 말장난으로 서로를 비난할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은 오직 위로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성경에 대표적으로 고난을 통과한 사람 중에 욥이 있습니다.
욥은 사탄의 시기로 전 재산과 가족을 잃었습니다. 친구들이 와서 위로한답시고 너에게 잘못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이런 벌을 주신 것 아니니 그러니 빨리 회개하라고 조언을 합니다. 상황을 정확히 알지 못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위로한다고 한 말입니다. 이런 말들은 욥에게는 전혀 위로가 되기는커녕 상처만 주었습니다. 알지 못하면서 함부로 말한 친구들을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책망하셨습니다. 우리가 남의 고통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알아주고 위로해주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이번 사건이 일어난 가장 큰 이유는 세월의 교훈을 통해서 배운 것들이 무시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이번 참사를 통해서 배워야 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모든 고난은 우리에게 스승이 되어야 합니다. 고난은 그리스도인이든 비그리스도인이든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통해서 배우지 못하면 고난은 무의미하게 반복될 뿐입니다. 고난은 항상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보면 고난당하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발생합니다. 지금도 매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고 있습니까? 코로나로 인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이 되었습니까? 얼마 전에도 인도에서 다리가 붕괴되어 수십 명이 한꺼번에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보면은 매일 일어나는 사건, 사고 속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이 되고 있습니까? 날마다 일어나는 사건, 사고, 살인, 전쟁, 지진, 홍수, 폭력, 난민, 기아, 재난, 질병, 이런 그 종류는 다 헤아릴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고난에서 제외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가난한 자도 부한 자도, 권력자도 지위가 낮은 자도, 건강한 자도 병든 자도, 믿는 자도 안 믿는 자도 누구를 막론하고 고난에서 제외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자녀된 우리를 고난에서 제외시켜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믿는 자에게도 똑같이 고난은 있습니다. 아니, 어떤 때는 그리스도인들이 더욱 고난을 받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우리를 조롱합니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나요? 예, 성경에도 보면 시편 기자가 칠십칠 편에서 하나님이 은혜 베푸심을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 긍휼을 막으셨는가? 이렇게 외칩니다. 참으로 이해하기 힘든 일들이 일어날 때 우리는 누구나 이렇게 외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왜 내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왜 역사에서 그토록 많은 고난과 악을 허용하실까요? 평화를 원하는 기도가 왜 응답되지 않을까요? 왜 그리스도인들까지도 고난의 대상에서 제외되지 않을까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한 신앙인들도 고난에서 제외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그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 다 정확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운동 경기에서 스타 플레이어일수록 상대 수비의 마크가 심합니다. 마찬가지로 성령에 충만한 사람일수록 사탄의 공격이 강한지도 모르겠습니다. 성령 충만하고 교회 열심히 다닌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고 고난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주님께 헌신된 사람들에게까지 이렇게 고난을 허용하시는지 우리는 완전한 대답을 얻을 수 없습니다. 네, 그러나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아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천국에서 주님을 대면하기 전까지는 아무도 완전한 대답을 얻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고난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고난의 이유를 다 알 수는 없지만 단 한 가지 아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들에게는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은 좁게는 새옹지마처럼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이지만 최종적으로는 구원을 가리킵니다. 곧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은 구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고난과 비그리스도인의 고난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불신자라 할지라도 고난을 통해 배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배우지 못하면 고난은 절망의 수렁으로 빠뜨리는 트라우마를 남깁니다. 하지만 믿는 자의 고난은 모든 것이 선을 이루는 조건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에게 구원의 확신과 최후의 승리와 성공을 보장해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통해 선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도 섭리하시고 간섭하신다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선을 이루는 모든 것은 살면서 겪는 좋은 일만이 아닙니다. 나쁜 일, 불행한 일, 슬픈 일, 본의 아니게 일어난 일까지 포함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것, 모든 사건을 동원시켜 좋은 결과를 낳게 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이를 믿는 사람은 어떤 일을 만나도 다 감사의 조건이 되는 것이고 어떤 어려움도 하나님께서 이루실 선을 바라보며 이겨낼 수 있습니다. 지금은 힘들고 어렵더라도 앞으로 있을 더 큰 선을 바라보면서 이겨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길을 가다 교통사고로 한쪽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이때도 부러진 다리를 부여잡고 왜 하나님 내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이렇게 원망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건강한 다리를 부여잡고 이쪽 다리는 다치지 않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한쪽 다리는 다치지 않았음을 감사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 감사할 수 없는 사망사고가 발생했다 하더라도 유가족은 신앙이 없이 사망한 사람도 있는데 신앙을 가지고 사망해서 천국에 갈 수 있음에 위로를 얻을 수 있기에 고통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이는 하나님이 보여주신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과 부모의 사랑 속에서 자랍니다. 그러나 이를 시기한 형들에 의해서 먼 나라 애굽의 보디발 장군 집에 종으로 팔려갑니다. 본인에게는 얼마나 견디기 힘들고 슬픈 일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요셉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내게 꿈을 보여주었던 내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찌 너를 팔려가게 버려둘 수 있겠느냐? 그러나 요셉이는 한 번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과 자신의 삶 속에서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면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었기에 종살이를 하면서도 최선을 다해 일함으로 주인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혀서도 옥중에서도 최선을 다합니다. 자신의 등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늘 느끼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요셉이 나중에 한 고백을 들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나중에 하나님의 도움으로 애굽 왕에게 발탁되어 총리가 되고 칠 년 풍년 때 식량을 잘 비축하고 다시 칠 년 대흉년 때 그 나라를 구합니다. 이때 먹을 양식을 구하러 먼 나라까지 찾아온 형들은 자신들이 판 요셉을 대면하면서 보복이 두려워서 떨고 있을 때 요셉이 말합니다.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큰 구원을 이루려고 당신들 앞서 나를 이곳에 보낸 것뿐입니다. 이 고백은 고난 가운데서도 그를 이끄시는 하나님을 믿었고 그 하나님과 늘 동행했음을 알 수 있는 고백입니다. 팔려가면서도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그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꼈기 때문에 늘 최선을 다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면 선을 이루기 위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위한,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감사의 조건일 뿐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에게 어느 것 하나라도 선을 이루는데 거침돌이 되지 않게 손을 써주고 계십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에게 매일 당하는 일이나 사건은 무의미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이 닥칠 때 왜 이런 일이 닥칠까 괴로워할 수 있습니다. 왜 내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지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다 모른다 할지라도 딱 한 가지 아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 첫 부분에서 밝힌 우리가 알거니와 뭘 안다는 것입니까? 지금은 모르지만, 지금은 이해할 수 없지만 좀 더 멀리 내다보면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 더 좋은 것을 이루기 위한 것이라는 것, 이것만큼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바로 눈앞에 닥친 일만 보고 기뻐하고 슬퍼하는 것은 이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더 멀리 역사의 전체를 보시는 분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더 멀리 바라보면 모든 것이 감사의 조건으로 변합니다. 따라서 어떠한 환경을 만나도 어떠한 사건을 만나도 감사할 수 있으며 감사가 안 된다 할지라도 위로를 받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소유할 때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평안, 세상이 어찌할 수 없는 행복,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이런 행복 속에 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이런 행복과 감사를 누리며 살 수 있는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믿음으로 다 감사의 조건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악 가운데서도 선을 창조하시며 고난 가운데서도 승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마귀 때문에 오는 고난 속에서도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의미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난을 견디기 힘든 것은 그 고난 때문이기보다는 그 고난의 의미를 몰라서일 때가 많습니다. 이 고난이 나에게 어떤 의미를 가져다 주는지 알 수만 있다면 고난은 견디기 쉬워집니다. 따라서 앞으로 몇 시간 동안은 그리스도인의 고난의 의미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샬롬.
내가 걷는 이 길이 혹 굽어도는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속으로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심일세.
내가 세운 계획이 혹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여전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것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